팥죽을 한번 끓이는 거거든. 우선 일단 첫물을 삶아서 버려야 돼. 그래서 쌀물을 삶아 버리고 지금 팥은 한 대 분량이거든. 물을 4리터, 물은 지금 4리터 들어갔다. 일단 삶아가지고 팥을 나중에 끓이면서 끓여야 되는 상황이 있을 거니까 그때는 물을 추가할 수도 있고. 일단 팥을 먼저 삶는 거다. 팥을 건질까? 아, 더 삶아야 되겠네. 아직 좀 위험하네. 이렇게 물크러지는 거는 있는데 또 아직 이 단단하게 안 되는 것도 있거든. 팥을 어제 저녁부터 이게 완전 물에 담갔어. 불렸는데 팥 자체가 팥은 원래 딱딱한 거라. 우리 곡식 중에 가장 많이 딱딱한 축에 드는 거라. 콩보다 딱딱해. 그래서 딱딱한 콩이다, 뭐 붉은 콩이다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빨리 안 물러져서 좀 한참 조금 더 끓여야 되겠네. 팥이 잘 그래도 이게 잘 삶겼네. 팥 삶은 물에다가 이제 쌀을 한 대 붓고 다시 삶아야 된다. 으깨야 되는 거라. 그래서 다들 믹서에 갈아서 하는데 요새는 이렇게 전통적으로 하는 방법은 이렇게 힘들네. 그래. 이 팥 껍질에 안토시아닌이 그렇게 많이 있고, 이 팥 안에 이 안에 흰 부분, 이게 이 가루가 이걸 가루를 말려서 가루를 내면은 그게 하얀 분이 옛날 여자들이 분으로 사용했다는 거야.
이 팥이 다 우리가 작년에 이 텃밭에서 해낸 거다. 우리 손수 농사 지어서 이렇게 계절 음식 만들어 먹고, 이게 우리가 시골 사는 뜻이고 재미고 건강이고, 예, 가치고, 만드는 재미뿐만 아니고 갈라 나눠 먹는 재미, 이런 것도 얼마나 좋아. 우리가 도시에 살면은 이런 식의 어떤 여유를 가질 수가 있겠나. 마음의 어떤 풍족한 마음의 여유, 이렇게 공유하는 또 가치, 이런 것들이 도시 생활에 하고는 비할 바가 아니지. 아까 걸러내고 나온 찌꺼기를 한번 이거 몽땅 갈았어. 아이씨. 너무 이것만 하면 안 돌아가니까 물을 거의 비슷 같은 분량 이 정도 넣고 한 1분 30초 갈 거다.
이런 식으로. 어찌 이런 걸 그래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넣어서 이래 할, 응?
그러니까.
이런 이게 오랫동안의 경험으로 됐을 거야.
생각을.
처음에는 수제비처럼 생각하다가 이제 이렇게 동동 떠오르면은 거의 이제 거의 익었거든. 이렇게 싹
익었나요?
이러 되면은 잘 익은 거네. 잘 익은 거야. 이렇게 딱 이렇게 쪼개서 제대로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익은 거. 잘 익었지?